무농약 유기농 생강밭입니다. 어, 비가 왔고요. 비 오기 전에 여기 보면은 추비를 좀 했거든요. 어, 제법 많이 했는데 물에 많이 녹았어요. 그래갖고 내려갔는데 아직까지 북은 조금만 주고요. 아직까지 북은 많이 안 좋습니다. 어, 지금은 요 정도 분구 상태가 돼 있고요. 좀 잘 된 게 이렇습니다. 요렇게 여기 보이죠? 그럼 이게 좀 비 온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그런데 안 보이게 북을 줘야 됩니다. 어, 지금 요 처음에 요 비닐 멀칭을 했었죠. 그 멀칭을 칼로 다 잘라 가지고요. 쭉 찢어 가지고 어, 다 비웠습니다. 중간을 이렇게. 그 이 옆에 비닐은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, 여기에 풀이 엄청 많이 납니다. 주위 옆에. 어, 그래서 나중에 되면 그 풀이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쯤에는 여름을 지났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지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진이 빠져, 빠진다고 하나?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이 움직이기가 좀 어렵습니다. 몸이. 에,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조금만 한 지금 여섯 가지 정도, 다섯 가지 정도인가? 다섯 가지 정도 되겠네요. 다섯 가지 정도를 이, 그 뿌려줬습니다. 어, 뿌려주고요. 비가 왔거든요. 그래서 많이 녹았어요. 저 보면 요렇게 많이 녹아 들어가 있죠. 저기 녹으면 확 퍼집니다. 어, 대충 말씀드리면 갤럭시, 랑베나이트가 많이 들어있는 갤럭시하고 유기엔케이, 그 다음에 뭐 광어, 물고기 광어, 액비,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뿌리라는 게 있습니다. 한 번에 뿌리. 그게 조금 비쌉니다. 그, 이 포대거름은 아직 안 줬거든요. 왜냐하면 포대거름은 다른 거 할 때 주고, 포대거름 주고 나서 지금, 지금은 이제 알갱이들만 뿌려줬거든요. 그 뿌리, 뿌리는 와중에 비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이 알갱이들만 뿌려주고요. 펠럿 같은 거, 이런 거나 뿌려주고, 그 다음에, 에, 포대거름은 못 뿌려줬어요. 비가 와서. 그래서 포대거름을, 이, 이게 저번 주 줬는데요. 포대, 포대거름을 이제 다음 주쯤에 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북을 완전하게 북을, 북을 조금씩만 줬기 때문에 완전하게 이제 북을 줄 생각입니다. 그러면 이제 섞이겠죠. 흙하고.
음, 지금은 그 비가 왔기 때문에 좀 녹아갖고 밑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모양이. 어, 그래서 지금 보면 이, 이 위에 차광막이 있었죠. 차광막을 다 걷어줬습니다. 햇빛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차광막을 안 해주니까, 해준 거하고 안 해준 거 차이는요, 어, 요렇게 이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. 차광막 해주면. 햇빛을 너무 강하게 받아버리면 이렇게, 이렇게 하얗게 점처럼 이 잎이 타버려요. 삼십 도가 넘어가면 잎이 이 타버립니다. 잎이 타버리면 광합성을 못 하겠죠. 어, 그러니까 차광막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태까지는 한 육, 칠 년 동안 어, 차광막을 안 하고 키웠는데 올해는 햇빛이 너무 강해 가지고 어, 무서워 가지고 차광막을 해줬습니다. 해주니까 분구를 빨리 합니다. 이게 지금 구월 초인데요. 이게 이 정도 분구 잘 안 하거든요. 여태까지 키운 경험상 적게 키운 거는 아닙니다. 앞 영상에 싹 다 있습니다. 몇 년 전까지 싹 다 있는데 분구를 이 정도까지는 안 한, 안 하는데요. 이제 구월 중순 이후부터 폭풍 분구, 분구하거든요. 땅이 적적 갈라지죠. 요런데 적적 갈라집니다. 뭐가 막 생기는 거죠, 이게. 그래서 지금, 지금 상태는 잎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생강밭이 두 개거든요. 그래, 예, 저쪽하고 요쪽, 요쪽 두 골입니다. 이 골이 제법 깁니다. 요 한 골에, 아, 요 두 골, 두 골에 생강 종강 두 박스가 들어, 아, 한 박스가 들어갔습니다. 어, 저쪽에 한 박스 넘게 들어갔고요. 그래갖고 작년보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이, 더 많이 심었는데 더 이상은 못합니다. 혼자 하는 경우에는 이 생강 상당히 힘이 듭니다. 늘 부-, 풀을 뽑아줘야 되고요. 또 비닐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주-, 수시로 찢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친환경 방제액 있죠. 어, 유튜브 창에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이 있습니다. 그거를 갖다가 수시로 쳐줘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초기에 촉 올라올 때 거세미 나방 애벌레한테 다 뺏겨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무농약으로 하기가. 그럼 저거는 좀 잘 된 거고요. 못 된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못 된 것도 있고 죽은 것도 많아요. 저쪽 편에는 많이 죽었습니다. 그 죽은 게 그 밑에 두더지도 많고요. 농약을 안 치니까 두더지 뭐 에, 밑에 굼벵이, 그 다음에 거세미 나방 애벌레, 나방 종류 애벌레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조금 나면 싹 갉아먹고 싹 갉아먹고 막 그러거든요. 그리고 어, 촉이 이렇게 올라오면 촉을 다 꺾어 먹습니다. 어, 다 커도 꺾어 먹는데요. 그래서 수시로 그러니까 수확할 때까지, 이게 오월 일일인가 이일인가 심었는데 어, 십일월, 십일월 달까지, 십일월 중순 말 이 정도 캐거든요. 그러면 그때까지 계속 해야 됩니다. 끊임없이. 여름이고 뭐 가을이고 봄이고 막 상관없이 계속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무농약으로 하기가 상당히 어렵죠. 아, 품은 엄청나게 들어갈걸요. 이게 만약에, 만약에 이게 제초제를 많이 치거든요. 이 생강이, 생강이 아마 제가 볼 때는 작물 중에 제초제 제일 많이 치는 생강일, 그 작물일 겁니다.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그 비닐 멀칭을 못 하거든요. 생강은 이런 식으로 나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 갖고 심으면 그 구멍에서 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비닐 멀칭을 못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지푸라기나 이런 거 막 얹어 주는데 그거 얹어 주면 풀 더 잘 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초제를 치는 거죠. 뭐 풀, 풀로 멀칭한다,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풀 다 녹아버려요. 그러니까 땅이 드러나 버린다는 거죠. 아무리 두껍게 해보세요. 풀 안 나는가. 그러니까 제초제를 안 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비닐 멀칭, 그리고, 그리고 또 비닐 멀칭도 못 하죠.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비닐 멀칭을 했습니다. 어, 제초제를 안 치기 위해서. 그러니까 이제 그 텃밭, 텃밭 하시는 분이 어, 우리 채널에는 대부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텃밭 하실 경우에는 멀칭을 하시고요. 조금 신경을 쓰세요. 많지 않기 때문에. 이게 대규모로 하면 이게 그 하나하나 보지를 못합니다. 대규모로 하면. 그러니까 먼 데서 약 쭉 치고, 그죠? 어, 그냥 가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하나 못 보는 거죠. 그 올해는 무름병 같은 거 이런 건 없습니다. 어, 두둑이 높죠. 두둑이 상당히 높습니다. 어, 최초에 만들 때는 사십 이상, 사십 센티미터 이상 두둑을 높이거든요. 그 옛날에는 우리 꼬마가 제가 밭두둑 만들어 놓은 거 <laughs> 보더니 아, 무덤이다 이래 가지고 제가 마음의 상처를 입어 가지고 <laughs> 그랬는데, 어, 지금은 그 비가 오면 폭우가 오기 때문에 두둑을 무조건 높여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무조건 무름병입니다. 모든 작물이 다 그래요. 그래서 어, 아, 지금 바람이 좀 부는데요. 멋있죠? <laughs> 잘 자랐습니다. 올해. 어, 죽은 것도 많습니다. 죽은 것도 많고, 어, 잘 안 된 것도 있고요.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폭풍 성장하거든요. 그러니까 풀하고 관리 안 되신 분들은 요렇게 비닐 쭉 찢으시고요. 어, 풀 다 뽑아 주시고요. 어, 그러면 지금부터 구월 중순부터 폭풍 성장합니다. 이거 분구 이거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나중에 작년 영상 보셔도 되고요. 어, 작년에는 이 정도까지 안 됐, 안 됐었습니다. 분구 이렇게 많이 안 했었어요. 이 시기에.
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영상 보시면 엄청 분구 많이 돼, 많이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구월 중순경부터 폭풍 분구를, 분구를 하니까요. 거름, 거름 추비 확실하게 해주시고요. 많이 해주세요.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맛이 좋고 향이 좋습니다. 그리고 아삭아삭합니다. 우리 생강차 먹으면 알맹이 안 먹죠. 이거는 알맹이까지 싹 다 먹습니다. 향이 완전히 다릅니다. 어, 차원이 틀려요. 어, 요 안에 들어가는 그 저, 저 뿌려놓은 거 있죠. 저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정말 비싸거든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포대거름은 이천오백 원이다. 시중에는 사천오백 원 하죠. 어, 농민들은 이제 보조를 해주는데 많이 안 줍니다. 조금 줍니다. 조금. 어, 그, 이, 그래서 턱도 없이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받으면 우리 농장에 쓰는 거 한 십분의 일? 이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신청하다가 요즘에는 농사 안 짓는 분들이 많거든요. 신청은 해놨는데 안 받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 거 싹 다 받습니다, 제가. 근데 그 포대거름을, 포대거름을 올해 나온 거 바로 쓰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올 봄에 나온 거 지금 뿌려주시면 안 돼요. 냄새가 뭐 엄청납니다, 그거. 지독합니다. 그러니까 온갖 벌레가 와서 알을 깝니다. 그러니까 올해 받은 거는 쓰면 안 됩니다. 작년에 받아놨던 거 올해 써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올, 올 삼월 달에 오죠. 이월 말이나 삼월 달에 오는 거는 쓰시면 안 됩니다. 온갖 벌레가 다 와가지고, 어, 그 알이 부화하면, 어, 구더기가 됩니다. 그 구더기가 뿌리를 갉아먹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, 그거는 쓰시면 안 되고요. 작년에 해놓은 거, 이제 작년에 삼월 달에 받으면 일, 지금쯤이면 일 년 반쯤 되죠. 그러면 위에 흩어 주시면 됩니다. 포대거름은 소똥, 저는 소똥으로 만든 그 포대거름을 쓰거든요. 뭐 우분도 있고 개분도 있고 돼지 돈분도 있고 뭐 닭똥도 있고 막 이랬는데요. 재료가. 저는 이제 소, 소거름으로, 소똥으로 만든 거름이다. 그러면 이제 소가 항생제를 많이 맞거든요. 소가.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소, 소똥으로 만들면 항생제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. 그러면 유기농이 아니지 않느냐. 그, 그거는 잘 모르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입니다. 상식적으로 보면 그게 맞죠. 소가, 어, 항생제를 많이 맞으니까. 그러면 어떻게 아느냐 하면요. 소 살, 살 같은 거 이렇게 싹 잘라 보면요, 파르스름한 게 있습니다. 그게 항생제입니다. 그러니까 빨간 살코기 있죠. 살코기를 쭉 자르면 파, 파르스름한 그런 그 색깔이 나는 게 있어요. 그게 항생제입니다.
그러니까 먹으면 항생제를 주사를 많이 맞으니까 먹으면 그 항생제가 배설물에도 나오지 않느냐. 그러면 그 배설물로 거름을 만들면 거름 안에 항생제가 있다. 이 상당히 일리가 있죠. 그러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일, 올해 나온 포대거름을 쓰지 마라 하는 겁니다. 돼지도 마찬가지고, 마찬가지고 닭도 마찬가지고 전부 마찬가지입니다. 사료 자체에 항생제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 나온 걸 바로 쓰면 그 항생제가 이, 그 따라온단 말이죠. 그런데 그 안에 포대거름 안에 미생물들이 있거든요. 주입시켜 놓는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나면, 일 년이 지나면 이 미생물들이 전 세계에 어떤 물질도 미생물이 분해할 수 없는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일 년이 넘, 넘으면 저는 이 년 된 거 쓰는데요. 그래도 혹시 몰라 가지고 뭐 이 년 넘은 거 이런 거 쓰거든요. 저 우리 그 입구 쪽에 보면 올해도 한 팔백 개 정도 보관하고 있습니다. 포대거름을. 그러니까 이 년이, 일 년이 지나면 열어보면 하얗게 곰팡이가 펴 있어요. 그게 백강균입니다. 그러니까 균들이, 미생물들이 이 항생제까지 전부 분해를 다 해버려요. 그러니까 올해 나온 포대거름하고 일, 그게, 그게 일 년 지났을 때 하고 완전히 성질이 다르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거기 항생제 있으니까 항생제 들어가면 안 되지. 안 되죠. 그런데 일 년이 지나면 없어져요. 완전히 다른 성분으로 바뀌어요. 냄새도 거의 없어요. 일 년 지나면. 특히 이 년 되면 아예 깨끗합니다. 우리 포대거름 뿌려놓으면 그 일대는 막 일주일 이상 냄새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러니까 일 년, 이 년 지난 것 딱 뿌리면요, 별로 안 나요. 냄새. 냄새 있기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약하게. 거름이니까 있죠, 당연히. 그런데 뭐 처음 나온 거 쓰는 것보다는 한 이십 배 이상 냄새가 확 줄어듭니다. 아예 거의 없어요. 냄새가. 만져도 파실파실하고, 단 비를 맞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다 덮어 씌워놔야 됩니다. 그래갖고 이 년 이상, 아, 일 년 이상, 그 이 년 된 거 쓰면 더 좋아. 그거 이제 뿌려주고 이제 북을 주면 되겠죠. 그러면 구월 달에 분구 엄청나게 합니다. 어, 이 추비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줄 수 있는 만큼 자주 주면 좋습니다. 지금부터는 폭풍 성장이니까요. 올해는 이파리가 작년보다 훨씬 좋습니다. 그 위에 차광막을 해 놓으니까. 어, 지금 정도 햇, 햇살은 구월 달부터는 햇살이 그 생강 자라는데 오히려 좋거든요. 그래서 다 걷어줬습니다. 위에 어, 차광막 다 걷어줬죠. 어, 정말 예쁩니다. 어, 요렇게 키워 드시면 그 세계 최고의 생강을 얻을 수 있고요. 생강차를 끓여놔도 향이 다르고요. 그 다음에 음식을 할 때 생강 많이 먹으면 좋잖아요. 생강, 마늘 이런 거는 그 워낙 많이 알려져 가지고 생강은 또 약으로 쓰잖아요. 그러니까 거름을 아끼지 마세요. 생강은 거름 아끼는 거 아닙니다. 생강, 마늘 이런 거는 거름 아끼는 거 아니에요. 특히 양파 이런 거는 팔 수는 없습니다. 아무리 비싸게 팔아봤자 밑에 거름값 안 나와요. 단 유기농으로 이제 구매해서 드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이익입니다. 그리고 많이 먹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양파, 마늘, 생강 이런 거는 거름 아끼지 마세요. 어, 그리고 이제 올해 나온 거 바로 쓰시면 그 가스 피해 때문에 이 줄기하고 잎이 죽습니다. 가스 피해 때문에. 그러니까 꼭 일 년 이상 된 거 쓰세요. 어, 정말 그, 어, 좋습니다. 올해. 어, 저쪽 편에는 많이 죽었는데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 많이 심었기 때문에 작년 수확만큼은 나오겠습니다. 작년은 수확을 좀 많이 했거든요. 그 올해는 그 햇살 때문에 어, 좀 많이 주-, 말라 죽었고요. 두더지하고 또 요, 어, 한때 그 너구리가 습격했어요. 너구리. 어디로 다 막아놨는데요. 어디로 들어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너구리가 땅콩하고 막 옥수수하고 막 다 이 초토화시켜 놓은 데도 있고요. 그랬는데 올해는 너구리 피해, 이 파가지고 씨를 밖으로 드러나게 만들어 버렸더라고. 두더지하고 이제 너구리하고 막 이런 것들입니다. 그런 이상한 뭐 고양이만한 그런 짐승들이 그 막 도망가고 이러니까 저기 뭐지? <laughs> 이, 이 쪽제비도 있는 것 같고 너, 이 오소리도 오는 것 같고요. 이게 해발 사백, 사백 미터 좀 되거든요. 저 뒷산은, 뒷산은 천백삼십사 미터, 꼭, 꼭대기가 안 보이네요. 저 앞에 꼭대기 보이는 건 앞산이고 작은 산이고, 저 뒤에 천백삼십사 미터짜리 산이 있으니까 이제 짐승이 엄청 많습니다. 새들의 천국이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저 옆에는 참깨인데 아직까지 맨 밑에 게 안 익고 있어요. 늦게 심은 것도 있는데 작년보다 늦습니다. 올해는 그 햇살이 좋았는데 특이하게 저렇게 잘 안 익고 있네요. 이파리는 지금 많이 떨어져 있고요. 한 오늘 내일 정도 비 온다, 또 비 온다 하던데 오늘 내일 정도 지나고, 어, 참깨를 수확할 예정입니다.